안녕하세요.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살아가는 말씀살이 아침 묵상 편지입니다. 거짓 선지자를 구별하는 두 가지 지혜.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세상이 어렵고 미래가 불확실할수록 선지자와 같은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그들은 말도 잘하고 외모도 멋있고 스펙도 빵빵한 경우가 대부분이죠. 불안한 사람들의 마음을 만지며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어 줍니다. 앞길을 인도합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 중에는 오늘 예수님의 말씀처럼 사람들을 속여서 빼앗고 훔쳐가려는 늑대와 같은 사람들도 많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을 거짓 선지자들이라고 하십니다. 거짓 선지자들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길로 가다가 몸과 마음이 망가지고 영혼이 파괴되며 그 삶이 무너지는 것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거짓 선지자들을 구별하는 눈이 필요합니다. 특히 지금처럼 어렵고 혼란한 시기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거짓을 구분하기 위해서 오늘은 두 가지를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여러분 자신이 감성에 휘둘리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 진리에 대한 분명한 지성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이 시대는 감성의 시대죠. 따뜻하고 감동적이며 웃음과 눈물이 있고 부드러운 그 무언가로 다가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이와 같아요. 양의 옷을 입고 온다는 말씀이 이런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감성은 이성을 마비시킵니다. 올바른 판단이 아니라 맹목적인 충성을 하게 만듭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사람을 이렇게 만듭니다. 자신에게 충성하게 만들어서 조종하고 이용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의 지성을 가지고 그들의 말과 그들의 삶의 열매를 볼 수 있는 눈을 가지세요. 그것이 지혜입니다. 다음으로 하나님의 참된 선지자들에게만 나타나는 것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절대 권위가 어디에서 오는지가 드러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릅니다. 예수님만 높입니다. 또한 그들에게는 사랑이 열매로 드러납니다. 사랑의 최고는 무엇일까요? 죽는 것입니다. 자신을 높이지 않고 자신의 유익을 구하기보다 자신이 손해를 보더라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 고난을 감당하며 내 옆의 사람들을 사랑하기 위해 수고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말씀 속에서 자신은 죽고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의 삶에는 좋은 열매가 맺힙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참된 선지자와 함께하는 사람들은 그 선지자가 아니라 예수님을 닮아갑니다. 교회가 교회다워지고 사람들의 삶에 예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 갑니다. 여러분, 이것이 가장 좋은 열매가 아닐까요? 참된 선지자는 그래서 좋은 나무입니다. 그러므로 거짓 선지자를 분별하기 위해서 시대적 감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지성을 날카롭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은 모든 거짓을 꿰뚫으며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따르는 사람들에게서 예수님이 높여지는지를 보시고 그가 사랑으로 최선을 다하는지를 보십시오. 사랑은 가장 좋은 최고의 열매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지혜와 사랑이 넘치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을 사랑합니다.